승용아, 나연 언니 결혼 축하해. 아, 나연 언니 통해서 들었어. 너무 나연 언니한테 잘해주고 있고, 어, 센스쟁이라고. 너무 고맙고, 우리 나연 언니 평생 소중하게 사랑해주고, 어, 행복하게 해줘. 너도 알다시피 우리 나연 언니가 사랑도 많고, 눈물도 많, 많지만 되게 사려 깊고, 생각 깊고, 마음이 큰 사람이니까, 어, 너가 언제든지 기댈 수 있는 그런 멋진 아내가 될 거야. 그리고 승용이도 마찬가지로 어, 항상 언니한테 너무 잘해주고 배려해주고 생각이 깊다는 거 알고 있어. 그래서 어, 멋진 남편이 될 거라고 믿어. 둘이 결혼 생활하면서 힘든 일이 있더라도 이렇게 소중하게 만난 인연을 계속해서 어, 생각하면서 서로의 좋은 점만 보면서 어, 기쁜 일도 슬픈 일도 함께하는 그런 부부가 됐으면 좋겠다. 너무너무 축하하고 우리 나연 언니 계속 소중히 여겨주고 사랑해줘. 고마워. 안녕.
우리 나연 언니는요, 술은 항상 과하다 싶을 정도로 시켜주세요. 술이 부족하면 화내거든요. 그리고 술을 먹을 땐 항상 상큼한 무언가를 시켜주세요. 술 먹다가 단 거 먹으면 우액, 상큼한 거 먹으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리프레시 되는 사람이니까요. 음식점에 가면 간 사람 인원수 플러스 메뉴 한 개 더 시켜주세요. 음식이 모자라도 화내거든요. 그리고 나연 언니가 해주는 음식에 무조건 맛있다고 할 필요 없어요. 그냥 무조건 맛있을 테니까요. 정말 웃긴 상황에 언니가 울거든 당황하지 마세요. 그건 정말 미쳐버릴 정도로 웃기다는 뜻이거든요. 세상 야무지고 모든 것 다 아는 것 같고 똑부러져 보여도 은근 허점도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도 세상에서 제일 순수하고 착한 사람이에요. 이런 우리 언니 잘 부탁드려요, 형부.
승용 오빠 hi.
안녕하세요.
둘이 진짜 이렇게 십몇 년 동안 남매처럼 투닥거리면서 지내다가 이렇게 한순간에 이렇게 되기야? 진짜 나는 아직도 자기야 둘이 나한테 몰카하고 있는 것 같다니까. <laughs> 그래도 둘이서 서로 같이 있을 때 쌓아놓은 시간들이랑 순간들이 이렇게 쌓여서 이렇게 된 거겠지? 사람 인연이라는 게 진짜 신기해.
음, 그죠. 신기해요, 진짜.
어, 언니가 처음에 승용 오빠 만난다고 진주야 나 승용이랑 만나 했을 때부터 나는 둘이 결혼할 것 같았어. 그래서 언제 결혼하냐고 바로 물어봤었는데 이렇게 결혼을 하네? 그래도 나는 어, 항상 언니가 어떤 사람 만날까 항상 궁금하고 걱정되고 언니 마음고생하는 것도 싫고 언니 사랑꾼이니까 어느 날 갑자기 누구 만나가지고 갑자기 결혼한다고 할까봐 난 엄청 엄청 겨- 걱정이었는데 그 상대방이 승용이 오빠라니 우린 진짜 발 벗고 환영이지. 완전 웰컴 웰컴 축하해. 우리 알 아랍 남편 대열에 합류한 거 축하해. 자기야 우리 삼 호 커플 선배님이셔.
반갑습니다. 저 사호 커플 남편 김병철입니다. 결혼 축하드려요.
잘한다. <laughs> 우리 한 달 차이로 결혼하는 새내기 부부로서 앞으로 행복한 신혼생활도 즐기고 나중에 육아도 종종 만나서 같이 하고 그러자. 함께 새로운 챕터로 출발하는 이 느낌 너무 좋아. 둘이서 같이 만들어 나갈 미래가 너무 기대되지 않아? 우리 재밌고 행복한 가정 만들어 나가자. 나연 승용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드려요.
승용아 안녕. 잘 지냈니? 오랜만이야. 승용아 결혼 너무 축하해. 나는 진짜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귀여운 그리고 또 현모양처가 꿈인 우리 나연 언니가 누구랑 결혼할지 그동안 진짜 궁금했는데 오랜 친구인 너랑 결혼을 한다고 해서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 근데 또 한편으로는 바로 납득이 됐어. 두 사람은 되게 긴 시간 동안 서로를, 서로에 대해 잘 아는 시간을 가졌고 또 그동안 그 긴 시간을 쌓아왔으니까 나는 정말 오히려 더 잘 됐다고 생각하고 너무 기쁘게 생각해. 승용아, 결혼 진짜 너무 축하해. 내가 결혼을 해봐서 그러는데 아무리 잘 맞는 사람도 이제 가끔은 이제 뭐 고난도 있고 역경도 있겠지만 서로 많이 사랑하는 두 사람은 현명하게 잘 헤쳐나갈 거라고 믿어. 승용아, 결혼 다시 한번 축하하고 우리 나연 언니 잘 부탁해. 우리 종종 보자. 축하하고 환영해. 안녕.
나연 언니, 승용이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배경은 앞으로 둘이 신혼여행 갈 프랑스야.
승용아, 우리는 자주 봤지. 나연 언니랑 결혼하게 된 거 진심으로 축하해. 난 아직도 둘이 같이 있는 모습을 보면 약간 어색할 때도 있지만 누구보다 둘이 행복해 보여서 너무 보기가 좋아. 내가 둘을 보면서 또 다시 한번 느낀 게 있는데 하나는 남녀 사이에 친구란 없구나. 그리고 하나는 아, 운명적인 사랑이 진짜 있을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 진짜 내가 요즘 둘의 모습을 보면 내가 그동안 봐왔던 두 사람 모습 중에 제일 예쁘고 제일 행복해 보이는 것 같아. 그래서 아, 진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이런 모습이 되는구나. 둘을 보면서 많이 생각하게 됐어. 어쨌든 이제 결혼하면 힘든 일이 생기더라도 둘이 그동안 많이 싸우고 해결했던 경험도 있고 또 지금까지 쌓아온 신뢰를 바탕으로 둘이 진짜 현명하게 잘 해결해 나갈 거라 믿어. 진짜 그리고 요즘 나연 언니가 너무 행복해 보여서 승용이한테 진짜 많이 고마워. 진짜 승용이가 너무 잘해주고 있는 것 같더라고. 그런 친구인지 몰랐는데. <laughs> 어쨌든 둘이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빨리 결혼식 끝나고 같이 술 먹으러 가자. 진심으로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사랑하는 승용이 형, 나연 누나, 결혼 축하해. 나만 빼고 둘이 결혼해서 서운하긴 한데 내가 잘 아는 사람들끼리 결혼한다니까 마음이 놓인다. 나 원래 진짜 축사하고 싶었는데 결혼식도 가족식으로 해서 축사도 못하고 좀 서운하긴 하지만 얼른 결혼 잘 끝내고 신혼여행 갔다 와서 진하게 한잔하자. 다시 한번 결혼 축하하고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고 나랑도 많이 놀아줘. 안녕.
오늘 세상에서 가장 멋진 남자 승용아, 아름다운 신부와 함께 행복한 결혼생활 가득하길 바라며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 친구야.
승용아, 짧고 굵게 한마디만 할게. 행복하게 잘 살아. 알지? 다시 한번 결혼 축하해.
승용 나현, 오늘 결혼 축하해. 앞으로도 늘 행복하고 건강한 가정 이루면서 잘 살길 바랄게. 늘 행복해.
어, 안녕하세요. 승용이 친구 이종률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어, 일단 승용이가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된다는 소식을 듣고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진심으로 너무 많이, 많이 축하드리고 약간은 <laughs> 당황스럽긴 한데 그래도 너무 좋은 사람 만나는 것 같아요, 둘이. 나연 씨나 승용이나 둘 다 만나봤을 때 정말 착하고 각자 서로 사랑할 줄 알고 매력 넘치고 하는 그냥 인간으로서 좋은 사람들이라서 둘이 결합해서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뭐 비록 거리가 좀 멀어지고 예전보다 쉽게 보기는 어려워졌지만 그래도 자주자주 무슨 일 있을 때나 뭐 좋은 일 나쁜 일 모두 앞으로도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동반자가 생긴 거라서 그것도 더 축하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행복하게 좋은 집안 꾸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재수 씨와 승용이의 결혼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Your fault. 안녕하세요. 이쯤이에요. 나이모 아부 축하해요. 나이모 결혼 축하해. 나이모 아부 축하해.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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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언니 결혼 축하해. 승용아 결혼 축하해.
누나 축하한다. 승윤이 모로도 축하한다.
승용이.
어.
승용아 언니 너무 잘해줘서 고마워.
나연 승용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드려요.
축하하고 환영해. 안녕.
진심으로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 친구야.
다시 한번 결혼 축하해.
나이모 아부 축하해.